네, 안녕하세요. 집사주는 예원언니입니다. 오늘은 전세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유원제일 이 차 삼십이 평이고요. 가격은 사억 오천에 나왔습니다. 지금 효성 이 차에서 전세가 팔억 오천, 팔억 팔천까지도 나왔어요. 그거에 비해서는 거의 전세 가격이 한 사억 정도 차이가 나요. 여기 지금 유원제일 이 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진행 중이잖아요. 현재로서는 한 삼 년 후에 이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전세 가격으로 삼십 평대 원하시고, 어, 한 이 년, 삼 년 정도 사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여기 빠르게 소진이 될 것 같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고요. 어, 위치하고 단지 정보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 유원제일 이 차 아파트는요, 당산역 십일 번 출구에서 거의 이 분 정도면 나갈 수 있는데요. 이백일 동하고 그 효성 해링턴 타워하고 사이로 길로 나가면 십일 번 출구까지 한 이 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됩니다. 완전 진짜 초초 역세권이죠. 그리고 당서초, 당산서중학교, 이렇게 초등학교, 중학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 등교하는 것도 안심되는 환경이고요. 네, 단지 정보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여기 영등포구 당산동 오가 칠 다시 이 번지고요. 여기 팔십사 년도입니다. 아, 지금 사십 년차 재건축 진행 중이죠. 세대수는 사백십 세대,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개별 난방이고요. 주차는 지하 주차장은 없습니다. 지상에 주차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세대당 일 점 이 대고 여기는 동과 동 사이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주차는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. 주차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내부 구조 보여드릴게요. 안방이 있고 그리고 작은 방 두 개가 있고요. 거실이 있습니다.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. 화장실 하나고요. 여기는 이백일 동은 전부 다 남향이기 때문에 집들이 다 환하고 동과 동 사이도 멀기 때문에 어, 앞에 가리는 거 없이 어, 굉장히 환하고 좋습니다.
유원제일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건축으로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. 이번에 전세 물건 소개는 처음인데요. 어, 여기는 전세에 나오면 바로 나갑니다. 어, 너무 초역세권이고 초등학교, 중학교 가까우니까 어, 한 지금 딱 그 기간이 시월 말이니까 그 기간 맞으시면 바로 계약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억을, 어, 더 주고 삼십 평대 살지 마시고 이렇게 또 기회 나갔을 때, 아, 대출 대부분 전세 대출 많이 받으시잖아요. 이자 아껴서 식구들하고 맛있는 거 드시기 바랍니다. 기간 맞으시는 분 바로 연락 주시고요. 연락 주시면 제가 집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